코오롱생명과학이 4월 30일 자체 사회공헌 활동인 10KLS Challenge를 진행했습니다. 10KLS Challenge는 참가자가 약 10km 걷기 완주를 통해서 기부를 하는 활동으로, 작년에는 신발이 없어 발이 썩어 들어가는 감염해충에 노출된 아프리카 빈곤 아동들에게 헤드 운동화를 기부했고요. 올해는 안전한 식수를 구하기 위해 매일 5시간 이상 걸어야 하는 전 세계 2억 6천여 명의 어린이와 어린이가 살고 있는 마을에 안전한 식수를 위한 펌프를 기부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총 48명의 참가자가 지원했으며 코로나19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4인 1조로 조를 편성해 조별 거리두기를 유지한 채 걷기를 진행했는데요. 참가자들은 코스 중간 지점마다 설치된 QR코드를 찾아 다음 목적지를 향해 가며 10km 걷기에 도전했습니다.
이번 걷기 프로그램이 끝나면 안전한 식수 공급을 위한 펌프 지원 사업에도 기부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조금 더 뿌듯한 기분도 듭니다.
이날 적립된 안전한 식수를 위한 펌프는 유니세프를 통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세계 빈곤 마을과 어린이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